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팔월 삼십일 금요일이고 오늘은 코엑스의 금융 강의를 가게 돼 있어가지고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아, 근데 제가 요즘 살이 좀 쪘거든요. 몸무게 변화가 있었는데 그냥 몸무게만 좀 쪘겠지 했는데 확실히 얼굴이 굉장히 통통해졌네요. 조금 그래도 이런 V라인이 살짝 있었는데 이쪽이 살이 완전 많이 쪘네. 음. 이제 강의 나가야 돼가지고 여기 지금 베이글 굽고 있거든요. 베이글 하나 먹고 나가겠습니다. 혹시 저를 유튜브에서 한 번이라도 봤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헉, 세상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소개받은 것처럼 그렇게 인기 유튜버는 아니지만 그래도 금융 크리에이터가 많지 않아서 제가 전직 은행원이기 때문에 금융 정보를 쉽게 전달해드리는 그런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연말정산, 세액공제와 소득공제와 찰떡궁합인 그런 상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품들 도대체 왜 좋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얼마만큼, 우리 돈이 중요하잖아요. 얼마만큼의 혜택을 볼 수 있는가를 설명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 연말정산 대비해서 어, 나는 돈을 좀 썼어, 돌려받겠지? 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했는데 또 막상 연말정산을 해보면 내는 경우가 꽤나 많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과 국세청에서 매기는 기준이 달라서 여러분들은 내가 공제가 됐을 거야 라고 했던 부분이 어느 부분에서는 이미 공제가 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중 공제가 된, 가다 공제가 된 부분이어서 여러분들이 다시 뱉어내는 뼈아픈 그런 경험을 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저는 이제 강연을 마쳤고요. 원래는 제가 사전 질문을 요청을 드렸었는데 어, 따로 질문하시는 분이 없으셨었거든요. 그래서 막 되게 다들 얌전하게 들으시려나? 뭐 딱히 관심이 없으신가 했는데 다들 너무너무 막 엄청 열의를 갖고 질문도 진짜 많이 하시고 되게 잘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엄청 뜻깊게 저도 신나게 하고 올 수 있었던 강연이었습니다. 와, 엄청 힘들다.
You feel misunderstood. Say what's the remedy? We'd be like-minded if we could, but that's not the case.
제가 요즘에 브런치고 쓰고 있는 거를 보여드리면 저는 브런치에서 straighter라는 아이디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제 인스타 아이디랑도 똑같은 건데 저는 전진하는 사람, 도전하는 사람이라는 단어로 제가 만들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는 아이디고, 저는 여기에서 지금 두 개의 매거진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꼰대가르송이라는 매거진이랑 집에서 일하는 사람, 이렇게 두 개의 매거진을 쓰고 있어요. 꼰대가르송은 제가 지금까지 일하면서 만났던 조금의 꼰대스러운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쓰고 있고요. 최근에는 브런치 메인에도 올라가가지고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신 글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다른 매거진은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라는 매거진인데, 이거는 제가 프리랜서 전환하고 나서 처음에 되게 많이 느꼈던 부분이에요. 아직은 우리나라에서 프리랜서라는 개념이 제대로 잡혀 있지 않아서 집에서 일하는 사람, 집이라는 장소에서 일하는 사람, 이 구분이 명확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 일을 한다라고 하면 그냥 무조건 주부로 치부를 하고 또 백수처럼 보는 그런 시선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에서 느끼는 감정들을 글로 풀어내봤습니다. 이 아직 이, 이 매거진에서는 세 개의 글을 썼는데 이 셋 중에 그런 무직이신 건가요? 이 매거진, 이 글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브런치 메인에 올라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준비 중인 거는 다섯 손가락이라는 작품인데 요거는 또 쓰기 시작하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벌써 팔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취업 컨설팅이 있어가지고 이제 나가볼 거고, 오늘은 네 시간 연속 수업이 있어가지고 아마 밥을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틈틈이 먹을 커피 챙겼고, 또 집에 도너츠가 있어가지고 따로 밥 안 사 먹으려고 도너츠 하나 챙겨갑니다. 이렇게 밖에 나가가지고 밥 사 먹으면 뭐 물론 좋겠지만 또 나가서 먹으면 그것도 돈이기도 하고 시간도 아깝고 해가지고 좀 틈틈이 먹을 수 있는 간식을 챙겨 다니는 편이에요. 아마 집에 한 아홉 시 정도에 들어올 것 같은데 그때까지 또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프리랜서 파이팅!
And we don't pull them both ways. We can do it, we can do it. I know we'll find the missing phrase.
인원이 많지 않아가지고 이제 본인이 다 해야 되는 그런 거인 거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공기업도 다 모든 공기업이 그런 게 아니고 이제 들으셨다시피 그 공기업의 규모 그리고 그 공기업의 성격에 따라서 규모가 큰데도 그냥 안 나눠 놓고 다 같이 담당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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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거는 사실 우리가 취업을 해가지고 거기에 들어가기 전에는 그게 포함이 되어 있는 부서인지 아니면 저는 다음 학생이 올 때까지 도너츠로 연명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섯 시 정각이고 배가 너무 고파요. 이렇게 수업이 연달아서 있을 때는 밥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왜 살은 안 빠지지?
난 이번에 느낀 게 숫자로 적금을 여러 개를 해놨거든. 자유적금으로 그냥 나눠서 일부러 그냥.
수업 끝나고 짝꿍님이랑 밥 먹으러 왔어요. 아홉 시 늦은 저녁.
잠깐 봤는데 막 후루룩 먹더라고.
너무 먹고 싶었구나.
그런데 졸린 와중에 어 맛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어제 밤에도 소파에서 잠들어가지고 방에 네 시 반쯤에 들어가지고.
촬영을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촬영하기 전에 오늘 찍을 내용에 대해서 한 번 더 숙지를 하고, 저는 원래 촬영할 때 그 대본 보면서 안 하고 원래 대본도 없고 그냥 자료 조사한 거를 콘티 짜가지고 그거를 기억하고 또 기억 안 나면 그냥 콘티 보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콘티 조금 더 정리하고 있고요. 오늘은 촬영 두 개 한꺼번에 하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외출하는 날에는 또 하루 종일 밖에 있다 보니까 촬영할 때 완전히 몰아가지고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두 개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미리 자료조사 조금 했던 거 확인하고 촬영 바로 할 거예요. 네, 여러분 카메라 세팅이 됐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늘 보시던 앵글이죠? <laughs> 이렇게 거실에서 이렇게 제가 이 화면에서 주로 촬영을 하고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이 정도 화면만 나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촬영 열심히 하고 올게요.
Sideways, up or down, it's all the same. We will do it, we will do it. Sweet rain and honest truth is what I get from you. No matter how hard I get the blues, you keep me steady, yet loose. When we end this hiding games, and we don't pull them both ways. We can.
은행 그만뒀는데도 그 금융 지식들을 일일이 다 찾아보는 거냐고. 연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관련 조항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충분히 숙지를 해가지고 알기 쉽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